서울시가 송파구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면서 위례 신도시에서는 송파구 장지동 아파트만 전세를 끼고 매입할 수 없는 아파트가 됐습니다. 실거주자만 집을 살 수 있는 건데요. 송파구 장지동에서는 갑작스러운 규제로 계약 직전에 매수자가 마음을 바꾼 사례도 속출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서 매수자가 집값이 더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해 매수를 포기한 겁니다.
어제 세 개가 우리가 깨졌어. 이틀 전에 금액을 18억 1천까지 다운시켜서 시작을 했는데 그 이튿날 이게 발표났어. 그럼 24일까지는 그분이 써야 돼. 첫날 했던 사람들이 어저께 와서 막 쌍욕을 하고 가더라. 아, 지금 팔아야 되는데.
위례 신도시는 입주한 지 10년이 훌쩍 지난 현재까지도 제대로 된 지하철이 없어서 강남권 중에서 집값이 저렴한 지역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위례 신사선 사업 지연과 위례과천선 패싱으로 인해서 정부와 서울시에 대한 위례 주민들의 불만이 극에 달한 가운데 부동산 시장마저도 침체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